오늘은 강릉항입니다. 대구랑 피문어. <laughs> 너 다 고기!
됐지?
길게 잡고 뒤집어서. 한장 한다는 두 마리 잡을 동안 둘이 뭐했니? 대구! 너는 근데 방생.
왔어, 대구. 아.
요건 방생. 얘 눈깔 튀어나온 거 봐. 빨리 올려갖고. 그립이랑 벤치 어딨어? 쟤 한숨 쉬고 난리 났다 쟤.
넣냐? 넣었어.
넣었어?
어.
아, 대구 보내고.
오오오. 좋아. 어. 오오오오오. 봤지, 봤지, 봤지?
<laughs>
봤지, 봤냐? 떠는 거 봤어?
30m. 너 근데 아까 가이드에 라인 하나 안 꼈다?
어디에?
다섯 번째 가이드.
없어?
어. 한 바퀴 꼬여있네.
아, 몰라. 이따 터지면. 아까 낀 거 같은데?
저거 봐.
오오오오. 오오.
한 군데 안 꼈잖아.
뭐요?
올려봐. 줄 너무 짧게 감지 말고.
뭔데? 뭐야?
대구. 아이, 작어.
아이씨. 아이, 근데 파이팅 있네.
대구인데 작어.
대구인데? 있는 게 없는 게 이거.
있어.
야, 있네. 내 거 횟대 있네. 내 거네. 너 나랑 감겼지?
그래?
너 나랑
어, 뭐 있다. 누구 거야, 누구 거. 오, 얘는 그래도 크다. 야, 얘 터지겠다. 잘못 올리면.
야야야야.
너 풀어, 풀어.
풀어, 풀어.
몇 미터야?
60.
60? 나도. 52.
몇 미터?
25.
얘 나보다 좀 더 빠르다.
105.
109?
아유, 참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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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너는 새끼야. 뭐? 뭐를?
뭐, 얼마나 겨?
야, 사이 좋아. 야, 좋아.
내려, 내려.
너도 뭐 물었어?
어.
3m. 아, 또 그거야?
가자미.
아, <laughs> 그만 나와라, 진짜. 횟대. 그 뭐냐?
야, 횟대 친구들 존나 많아.
방어 새끼들 쫓아온다.
어.
촬영 준비하고, 뜯어!
있어?
있지?
어? 촬영 준비하고. <laughs>
<laughs> 얼음?
나이소.
어제 건가 있을걸? 그건 차에 있어. 올라오세요. 역시 문어는 전동이지.
좋았어.
오세요.
문어 왔어요.
선상님. 우와! 두자고.
야, 사이즈 좋아.
야! 오,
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
<laughs> 이거지.